삐 파티시에. 야, top 뭐해? Top은 알아서 해라. Top 족같이 못하네. 가는 중! 야, 개새끼야! 안돼, 씨발놈아. 어딜 건방지게, 씨. 호라마 꺼먹어, 이 개새끼야. 라인전도 못한 주제에, 이 씨발놈이. 처바르지도 않았으면서, 이 병신같은 새끼가. 너무 건방져. 울고 싶어질 때면 미소 짓게 품꾸는 마음, 맛있는 것을 만드는 것은 재밌잖아요. 가는 중. 그렇지. 이거 이거 가자고? 야, 이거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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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라고, 이 개새끼야. 야, 해볼까? 싸워볼까? 나쁘지 않은데 지금 bottom 가야 돼. 가는 중 가는 중! 커버해줄게. <laughs> 아니 니들 뭐 어쩌라고 이 병신아. 원래 버려야 돼 이런 거는. 꺼져 이 개새끼야. 존나 빠른 빠지는 거. 도와줄 사람 없니? 에라 그럼 이거나 먹어라.
기지로 돌아간다.
드디어 내 차례네.
빨아봐, 빨아봐, 빨아봐!
조심해! 전광석화.
아, 씨발, 이게 아닌데. 막아야 되는데. 그거 막아주고 그랬나, 그냥?
집결 요청. 집결 요청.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 식신 봉인당했습니다.
아, 씨발. 아, 맹파한테 죽을 못 쓰냐, 다들. 서포터가 병신이어서 그래, 저거. 원래 뭐 지켜주는 서포터였잖아? 무조건 막았어. 맹파가 뭔 소용이야.
적 식신이 사라졌어. 요청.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. 집결 요청.
왜 안에 멈춰있어, 캐릭터가! 미친 새끼가, 이씨.
조심해!
가는 중!
집결 요청.
빨리! 주먹밥이 나를 기다리고 있어.
일로와, 일로! 씨발, 개새 병신 같은 새끼.
광석화.
방어탑 공격.
조심해!
방어탑 공격.
뭐, 밀으라고?
방어탑 공격.
이건 내 차례네. <laughs>
니가 먹어야지. 내가 먹는 건 아니?
적 식신이 사라졌어. 아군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. 공격 요청.
공도 없네, 이 병신 같은. 아, 왜 내려왔어, 이 씨발놈아!
파괴되었습니다.
아이, 씨발 새끼. 한번 막아줘야겠다.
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
에이, 전면, 손보가 안 나갔지, 왜?
와, 진짜 족같이 못한다.
일석이조. 길이는 남겨줘. 고마워.
기린 먹을 때냐고, 씨발 새끼야.
빨리 빨리!
아군 방어탑을 보호해.
먹밥이 나를 기다리고 있어.
아, 그냥 니들이랑 안 할래. 존나 못하네.
적 식신이 사라졌어. 산꼬마 보호해. 산꼬마 보호해. 산꼬마 보호해.
내 차례네. <laughs>
적 식신이 사라졌어. 집결 요청.
아니, 왜 안 와?
집결 요청.
아, 진짜 뭐, 왜 로밍 온 이유가 없잖아, 그러면.
사자 분신.
너머로 고!
동광석화.
거야.
전방 좋다.
적 식신이 사라졌어. 즉시 후퇴. 즉시 후퇴. 아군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. 사자 분신. 봉인. 일석이조. 일기당천.
아,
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애들 진짜 못한다.
방어탑에 지원이 필요합니다.
항복해라, 얘들아. 아, 내가, 나 항복 누를 수 있어?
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나 항복했으면 동의하는 거 아니야, 무조건?
공격 요청. 방어탑에 지원이 필요합니다.
네네네네네네.
방어탑에 지원이 필요합니다. 공격 요청.
빨리 빨리.
방어탑에 지원이 필요합니다. 일기당천.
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.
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봉인 일석이조. 질풍노도. 방어탑에 지원이 필요합니다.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 기지에 지원이 필요합니다. 방어탑에 지원이 필요합니다. 적군의 슈퍼 미니언이 출격했습니다.
왜?
즉시 후퇴. 아군 기지를 봉인당했습니다. 적 기지를 봉인당했습니다. 천하무적!
이 정도 고난 우리가 포기할 줄 알았나? 어림없.
아군 기지 지원이 필요합니다.
야, 템 그렇게 가지 마라! 딜포터인데. 아, 병신 같은 새끼. 그냥 딜 포기해. 아, 솔직히 뭐 그거 서브 서포터 포기하는 거야.
아군 기지 지원이 필요합니다. 당했습니다.
설령 이포도 했으면 버포도 했으면 그렇게 하면 딜도 안 나고 탱도 안 되고 힐도 안 되고 존재감이 존재감은 빵!
방어탑에 지원이 필요합니다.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 기지에 지원이 필요합니다.
영원한 이별로.
이란 말이야. 가는 중.
봉인당했습니다. 아군 기지 봉인당했습니다.
아. 원래 서포터가 그거 가져오면 이거 진짜 아 일도 안 아프거든 저거. 와, 진짜 윤혜경 맵 볼 줄 모르는구나 저거. 장애인이구나 윤혜경은. 윤혜경하고 윤혜경 하면 호응 안 한다. 달콤해
집결 요청. 집결 요청.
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.
판관부터 잡아야지. 판관.
집결 요청.
판관 얘들아! 아유 씨발 진짜. 아니 얘들아, 이걸 못 죽이면 어쩌자는 거니. 지금 씨발 이 대 삼인데 처발리고 있네 이 새끼 같은.
아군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.
어우 답답해.
아, 드디어 내 차례네.
천하무적!
네, 눈엔 아 싶어질 때면 예 맛있는 것을 만드는 것은 안해 안해 이 족밥들아 씨발놈들아. 뭐 재미가 없어 게임이.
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.
아 원딜은 좀 잡을만한.
즉시 후퇴 후퇴. 아군 기지에 지원이 필요합니다. 아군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.
버릴 땐 아주 확실하게.
아군 지원이 필요합니다.
설마 오냐? 나 죽냐?
아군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.
존나 빠르네. 존나 무섭네 저거.
방어탑에 지원이 필요합니다. 아군 기지에 지원이 필요합니다.
무의미한 저항은 하지 말고 현실을 똑.
어... 이름을 붙여준네. 아, 저 맹파를 어떻게 저지하지? 궁을 저지할 수 있는 방법이 솔직히 없나?